주식은 커피값으로하는것이다. 돈나무가 알려드리는 주식으로 부의 파이프라인 구축하는 방법. 부자 되는 주문 외우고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매일 100만 원씩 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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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돈나무 100그루입니다. 오늘의 돈나무 주식 이야기는 정부 정책은 어디에서 알아보는가? 정부 정책 알아보는 방법. 오늘은 돈나무가 주식 공부할 때 어떤 방법으로 주식 공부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주식 명언 중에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1. 시장에 맞서지 말라. 2. 정부에 맞서지 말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명언인데요. 솔직히 이 두 가지만 잘 파악하셔도 주식 투자에서 모든 분들께서 수익을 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돈나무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사실 이 두 가지에 모두 해당된다고 보셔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시장에 맞서지 말라는 이야기는 시장은 항상 옳다는 이야기와 동일하며 왜 내가 사는 종목이 안 오르는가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장이 오르면 오를 때가 되어서 오르는구나 생각하면 되고 시장이 내리면 시장이 내릴 때가 되어서 내리는구나 생각하면 됩니다. 시장은 그냥 따라가면 되는 것이기에 별다른 기법이나 공부 방법은 없습니다. 자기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시장을 거스를 수는 없는 것이 주식시장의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오늘의 주제인 정부 정책 관련하여 어디서 알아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에서 돈을 기획하고 집행하는 곳이 어디인가요? 기획재정부입니다. 그럼 답 나왔죠. 기획재정부를 찾아서 올해 정부의 정책에 대하여 알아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네이버에서 기획재정부 검색하시어 사이트 이동하시면 됩니다. 주린이도 정부 정책 종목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기획재정부의 경제정책 방향 페이지에서는 올해 정부에서 어느 분야에 얼마의 금액을 목표로 투자하고 집행할지 알려줍니다. 일단 큰 그림을 우선 보여줍니다. 올해는 민간 25조 원, 민자 15조 원, 공공기관 60조 원을 투자하여 총 100조 원의 금액을 집행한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세부 정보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돈나무가 심심하면 말하는 데이터 5G AI를 DNA라고 부르며 이렇게 세 곳에 중점 투자하고 포스트 반도체를 육성하겠다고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들은 아래와 같은 기업 중에서 우량한 기업 또는 저평가 가치가 있는 기업을 담아두어야겠죠. 그리고 역시 돈나무가 맨날 노래 부르는 분야들이 보이네요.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미래차, 2차 전지, 로봇 관련하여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에 해당되는 기업들 중에서 우량하고 돈 잘 벌고 가격 저렴한 기업을 찾아 미리미리 담아두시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상향할 것이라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이버에서 주도주 테마주 찾는 법 알려드렸는데 기억나시나 모르겠네요. 기억이 나시지 않을 수도 있으니 유튜브 검색에서 돈나무 네이버에서 테마주 주도주 찾는 방법 검색하시어 영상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말 쉽게 정부 정책을 알아보고 어떤 업종을 선택하여야 할지 알아보았는데요. 정부의 정책만 아셔도 증권사 애널리스트 부럽지 않은 고급 정보를 확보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증권사에서도 심심찮게 알려줍니다. 하지만 곰곰이 잘 생각하여 보셔야 합니다. 증권사에서는 자기들이 돈 되는 정보를 알려줄까요? 아니면 주린이분들이나 개인 투자자분들이 돈 되는 정보를 알려줄까요? 아마도 돈나무가 답하지 않아도 답 나올 것입니다. 증권사, 은행, 보험에서 판매하는 모든 것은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만들어진 상품이라는 것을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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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으시면 안 됩니다. 주식이 어려우면 묻지마 아몰라를 선택하시거나 사기꾼 전문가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발생하오니 다소 늦더라도 꼭 자신이 하나씩 하나씩 공부하시고 배워보시기를 권하여 드립니다. 돈나무는 초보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돈나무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좋아요, 구독 한번 클릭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돈나무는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경제 독립을 응원합니다. 추천 주식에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저점에서 매수하여 장기 보유하다가 고점에서 매도하는 것이지, 고점에서 매수하셔서 10년간 보유하시면 10년간 하락하여 결국은 깡통차게 됩니다. 주식 매수 전에 주식 가격이 저점인지 고점인지 10년 차트에서 확인하시고 저점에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고점 매수 10년 장기 보유는 바보들이나 하는 투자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수익은 거래에서 오지 않고 보유에서 옵니다.
돈나무 100그루 심기와 함께 주식 과수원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편안해집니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시면 무료 추천 종목이 실시간으로 배달됩니다. 돈나무 추천주는 여러분의 멘탈을 지켜주며 자산을 풍요롭게 도와드립니다. 혼자만 돈 벌지 마시고 주변의 주식으로 돈 잃고 헤매시는 분들께도 공유하여 주세요. 그리고 돈나무의 영상을 글로 만나보고 싶으시면 네이버에서 거북이 투자법 무료 주식 카페를 검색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